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인서대메 일 분 교통토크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오, 올해 가장 기대되는 기업 중 하나고 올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. 작년에 대박을 쳤던 KD운송그룹입니다. 사월에는 작년, 작년 행보를 보시면 작년 사월에 삼문고속을 인수하고 유월 달에는 노브를 추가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십일월에는 뭐 그 코리아 와이드 그 비수기 노선들을 다 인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차량들도 에프엑스 십이란 그 차량들을 다 재도색을 마쳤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올해는 심상치가 않습니다. 코리아 와이드를 인수를 할 것인가, 아니면 뭐 다른 회사를 인수할 것인가, 그런 게 있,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올해 KD운송그룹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시, 뭐 제 말 믿고 뭐 실망하셔도 돼요. 연말에 가서요. 이상으로 인사드렸고 다음 주제로 더 좋게 좋은 걸로 찾아뵙겠습니다.